이천이십육 Aurus Monarch는 럭셔리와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러시아의 프리미엄 세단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성능으로 세계 시장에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 외관 디자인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차체는 대형 세단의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라인과 세련된 엘이디 조명으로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의 거대한 크롬 그릴은 권위와 품격을 상징하며 정교한 헤드라이트는 다이아몬드 커팅처럼 반짝입니다. 이 측면 실루엣은 단단하면서도 유려한 곡선이 흐르며 긴 휠베이스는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대형 이십 인치 휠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며 야간 주행 시에는 차체 주변의 나이트 스트립이 은은한 빛을 내어 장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삼. 후면부 디자인은 클래식과 현대의 절묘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세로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웅장함을 주며 크롬 라인이 가로로 연결되어 시각적으로 넓은 느낌을 줍니다. 트렁크 lid 위의 Aurus 엠블럼은 왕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사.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천연 가죽, 고급 우드 트림, 금속 마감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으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모든 질감이 정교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사존 독립 공조 시스템과 리클라이너 시트는 승객 개개인의 안락함을 극대화합니다. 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형 올레드 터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을 통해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개인 모니터와 냉온 컵홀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최고의 여유를 제공합니다. 육. 파워트레인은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트윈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동됩니다. 최고 출력은 약 오백구십팔 마력에 달하며 제로백은 단 오 초 이내로 럭셔리 세단 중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칠. 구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차량의 높이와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팔. 안전기술 역시 최신 수준을 자랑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야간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완벽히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night vision 카메라는 어두운 도로에서도 보행자와 장애물을 명확하게 인식하여 안전을 강화합니다. 구. 이천이십육 Aurus Monarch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러시아의 기술력과 품격을 상징하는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국가 의전용 차량으로도 사용될 만큼 안전성, 신뢰성, 내구성이 입증되어 있습니다. 십. 조용한 밤길에서 이 차량이 지나갈 때 그 존재만으로도 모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헤드라이트가 어둠을 가르고 차체의 메탈릭 광택이 별빛처럼 반짝이며 Aurus Monarch만의 위엄이 느껴집니다. 십일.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존보다 더 정교한 전자제어 시스템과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럭셔리함을 잃지 않는 이 균형은 Aurus가 지향하는 미래 비전을 보여줍니다. 십이. 이 차는 owner driven보다 chauffeur driven에 더 적합한 차량으로 뒷좌석의 공간은 마치 이동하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같습니다. 전동식 리클라이너, 마사지 기능, 무소음 실내 설계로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십삼 차체의 방음 수준은 항공기 일 등석 수준으로 외부 소음을 거의 완벽히 차단합니다. 도심의 혼잡 속에서도 실내는 오직 평온함만이 흐릅니다. 십사 Aurus는 전통과 현대의 융합을 통해 럭셔리 자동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Monarch는 그 결정체로서 단 한 번의 시승만으로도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깁니다. 십오.